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은혜 받으신 하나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23절에서부터 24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아멘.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데살로니가전서 5장 23절에서부터 24절 말씀을 가지고 온전한 거룩 성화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성경에서 어려운 교리 중에 하나가 바로 성화입니다. 다른 교리들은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성경은 명확하게 그것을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침례라는 기독교의 교리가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침례, 세례라는 교리, 침례는 구원의 능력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침례 받았다고 해서 그가 구원받았다, 구원받지 않았다라고 분류를 할 수 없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할례를 받았다고 해서 그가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이하여 표적은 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가 구원받았다, 할례가 그의 표가 될 수 없다라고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얘기하셨기 때문입니다. 침례라는 것은 그렇습니다. 우리가 상징적인 의미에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습니다. 그리고 침례의 물에 들어가 주님과 함께 죽고 내가 주님과 함께 살겠습니다 하는 다짐과 결단이 바로 침례입니다. 더 나아가 침례가 의미하는 것은 우리도 아는 바 하나님 내가 죽도록 주님 앞에 충성하겠습니다 하는 결단을 하는 것이 바로 침례입니다. 그래서 초기 교회는 침례를 받을 때 아무나 침례를 받지 않습니다. 내가 주님 앞에서 죽도록 충성하겠다는 사람에 한해서 침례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침례 받을 때 정말 주님 앞에서 죽을 수 있습니까? 몇 번을 물어보고 네, 내가 그럴 수 있습니다. 내가 주님 말을 믿습니다. 주님 앞에서 죽도록 충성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사람이 침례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침례를 받을 때 성령을 같이 받기도 하고 침례를 받으면서 그들이 다시금 다짐하고 결단합니다. 난 주님과 함께 죽었습니다. 그리고 주님을 위해서 내가 충성하겠습니다. 다짐과 결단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침례인 것입니다. 침례는 그리스도의 체험이요 하나의 순종의 표시가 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어요. 또 우리가 아는 교리 중에 뭐가 있느냐? 만찬이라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날 성찬이라고 부릅니다. 성찬 그 행위에 구원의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의 피와 살을 먹습니다 해서 그 피와 살을 먹는다고 해서 내가 예수 안에서 구원받았다 그것을 고백하는 건 아닙니다. 구원의 능력이 그 안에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살을 먹는다는 것은 성경에서 뭐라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갈보리 흘리신 그 피로 우리가 구원받았음을 기억하고 성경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 일을 뭐하는 것? 기념하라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살을 먹으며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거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뭐합니까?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찬을 통해서 죄를 가운데 성찬하는 것은 너희가 죄 짓는 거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성찬 되기 전에 우리가 먼저 회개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살이 내 안에 있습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내 삶에 잘못된 것에 대해서 회개하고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기념하면서 주님 앞에 열심히 주님의 일들을 감당했다는 결단으로 가는 것이 바로 성찬입니다. 순복음에서는 성찬을 한 달에 한 번씩 뗍니다. 한 번씩 떼면서 우리가 뭘 얘기하느냐? 주님, 이번 한 달 동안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시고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주님이 내 안에 거하신 것을 선포하는 것. 그것을 뭐라고 하느냐? 우리가 아는 성만찬, 성찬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기독교 교리 중에 우리가 아는 뭐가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에 대한 것, 그리고 그 보혈에 대한 은혜에 대한 부분들을 하는 교리가 있습니다. 이 또한 의미상 전혀 어렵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성경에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말씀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신 그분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창세에서부터 시작돼서 계시록 마지막까지 알파 오메가 되신 하나님, 성자 예수 그리스도 성자 하나님이라고까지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에 대해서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가운데 구원자로 오셨습니다. 그것에도 부인할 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은 그렇습니다. 예수의 피로 우리의 죄가 청산되었습니다. 속죄에 대한 교리가 거기 있습니다. 우리는 죄인이지만 우리의 죄를 청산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 지셨고 그 피값으로 우리를 산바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약의 제사법을 통해서 아는 것처럼 죄의 정가요, 죄의 속죄를 누가 통해서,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우리가 속죄 받았다는 것을 기억하고, 더 나아가 우리가 무엇을 하느냐, 죄가 청산됨을 통하여 하나님과 화해, 화목하게 되었다는 것을 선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리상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 이 우리는 피값으로 사였다, 주님의 은혜로 산다는 것에서 전혀 우리는 그것에서 어려움을 느끼지 않습니다. 더 나아가 예수님은 다시 오신다는 재림의 교리가 순복음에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예수님은 구름 타고 올라가셨습니다. 그 모습 그대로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것은 주님에 대한 선포였고, 우리는 마라나타 주 예수여 다시 오시옵소서, 주님이 오시기 속히 오시옵소서, 주님을 바라보고 꿈꾸며 주님을 기다리고 있다라고까지 이야기합니다. 이것에 대한 것도 성경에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어렵지 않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성화입니다. 성화에 대한 교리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어떤 분들은 얘기합니다. 이것을 정확하게 뭐라고 이야기가 어렵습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성화되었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걸 다른 말로 하면 본인이 얘기한 거예요. 난 예수 믿었기 때문에, 그리고 예수님을 체험하고 믿기 때문에 나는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난 성화된 사람입니다라고 고백합니다. 근데 성경에서 말하는 온전한 성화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성령 받고 체험하고 스스로 거룩했다고 주장하고 있지만 그게 성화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뭐라고 분명하게 얘기해야 되냐? 성화의 과정이 되는 것이지 성화가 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성화는 성결의 완전성, 회심 후에 두 번째 오는 축복, 어떤 사람이 옛 본성이 사라지는 것, 그리고 내가 정말 거룩하게 살려고 노력하는 것, 그것이 성화다? 아닙니다. 성경의 사도 바울이 주님을 섬기는 믿음 안에서 끝까지 충성하고 주의 일들을 감당했습니다. 그가 로마서를 썼을 때 그때의 나이는 굉장히 지긋이 나이가 들 때였습니다. 후기 서신서 중에 하나가 로마서입니다. 근데 로마서에서 그가 고백한 내용이 뭔지 아십니까? 사람은 안 된다는 겁니다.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성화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하려면 이것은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헌신과 우리의 이야기들을 얘기할 수 있고 우리의 상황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 성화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도 얘기하지 않습니까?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하게 거룩하게 하시고, 내가 거룩하게 수가 없고 내가 변화될 수가 없습니다.
성경의 사도 바울도 얘기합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런 성인이라고 얘기하고 그를 칭송하고 그가 마지막 사역을 하면서도 죽도록 충성하며 주의 일들을 감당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로마서에서 고백한 대목은 그렇습니다. 절규하는 대목으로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했느냐? 로마서 7장 24절입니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주님, 내가 마음으로는 주님 너무나 섬기고 싶습니다. 그런데 내 안에 또 다른 법이 있는 것이 보입니다. 하나님, 내가 주님에서 헌신하고 싶습니다. 내가 인내해야 되는 것도 압니다. 참아야 되는 것도 압니다. 용서해야 되는 것도 압니다. 품어줘야 되는 건 압니다. 그런데 저도 인간인지라 너무나 힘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 마음이 자꾸만 충돌합니다. 내가 주님을 위해서 사랑해야 되는 것도 알고 내가 주님을 위해서 살아가야 되는 것도 압니다. 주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고 양심이 그 가운데 뛰어 있기 때문에 무엇을 어떻게 하는지 압니다. 그런데 안 됩니다. 누구조차도요, 사도 바울조차도 그렇게 고백합니다. 이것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이렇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도 아직 육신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땅 가운데 있기 때문에 이 거룩이라는 것, 성화라는 것에 온전한 것은 이룰 수 없다는 것을 바울이 얘기한 겁니다. 성경은 말하면 이 땅에 사는 동안은 육신의 본성을 그대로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 또한 이 성화는 어렵습니다. 어떻게 보면 불가능하다고 볼 수 있어요. 한번 성경 보겠습니다. 로마서 7장 15절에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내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고 오히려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을 하는 모습들, 그걸 발견하게 됩니다. 더 나아가 로마서 7장 22절 23절입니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그러니까 신앙생활 하다 보면 내 마음에 계속 찌르는 요소들이 있습니다. 힘들게 하는 요소들이 있습니다. 계속적으로 육신과 싸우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그러다 보니 사도 바울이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내가 이루지 못했습니다. 온전히 이룬 것이 아닙니다. 내가 신앙생활하고 주의 일들을 감당하는 것은 누가 나를 잡고 있기 때문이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잡고 있기 때문이라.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내 노력과 내 헌신이 아니라 주님이 나를 택하시고 붙잡았다는 것을 깨닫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얘기한 얘기예요. 빌립보서 3장 12절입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주님이 나를 잡아주셔서 우리가 주님의 일들을 감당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선한 일들을 하는 것이지 내가 스스로 무엇을 하겠다 안 되는 얘기예요. 세상에는 완벽한 사람도 완전한 사람도 없습니다. 죄가 없는 사람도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이 성화에 대한 부분을 얘기하면 분명하게 얘기하는 건 성화라는 단어보다 성화의 과정이라는 얘기를 사용합니다. 기독교 사전에 의미하면 신학적 의미에서 성화는 성도가 일생을 살면서 그의 신앙적인 삶에 거룩하게 되어지는 과정이나 행위를 말한다고 정의합니다. 왜 이렇게 정의하느냐? 성화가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왜 때요? 이 땅에 있는 동안에. 육신을 갖고 있는 동안에 온전하게 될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기 위해서 주님 앞에 조금씩 조금씩 나아가는 것뿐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하기를 성령의 은혜로운 사역이 성화의 과정이요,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복을 너희는 누리게 될 것이라고 성경은 약속하고 있는 대목이에요. 그래서 이 성화를 오늘 좀 짧게 설명하면서 하나님의 은혜 나누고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점점 닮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 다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자, 보겠습니다. 성화는 누가 원하시는 것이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왜 성화를 원하시느냐? 내가 거룩하게 되는 것을 하나님 원하시는 이유는 우리가 거룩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이 이를 통하여 세상과 구별하게 하시고 오히려 그 구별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쓰임받는 사람이 되도록 하나님 만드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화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는 어떤 사람이나 어떤 물건이 하나님께 쓰이도록 구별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성화라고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셨습니다. 그것이 이제 성화의 시작입니다. 성경에 예레미야에게 이야기하기를 내가 너를 성별했다고 말합니다. 무엇을 위해서? 하나님이 쓰시는 도구로 사용하기 위해서 너를 성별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예레미야 1장 5절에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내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시기로 성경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주님이 우리를 성별했습니다. 그러니까 성화의 시작은 누구에게 있느냐? 우리가 거룩하게 살겠습니다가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택하심과 부르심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주님이 우리를 부르셨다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쓰길 원하신다는 것이고, 우리를 쓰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하신다고요? 구별하시길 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도구를 사용할 때도 모세가 성막에 쓰는 도구를 어떻게 사용했느냐? 관유를 뿌려 그것을 하나님의 쓰임받는 것으로 구별했습니다. 성경 보니까 레위기 8장 10절입니다. 모세가 관유를 가져다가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는 예수의 피를 씻어주시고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통해서 오늘날 우리를 하나님이 쓰시는 도구로 사용하기를 원하시고, 이 성화의 과정 가운데서 우리가 주님의 일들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일꾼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부르시는 목적은 딱 하나입니다. 쓰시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신 겁니다. 오늘 우리를 그냥 부르신 건 아닙니다. 은빛교회 모으신 것도 하나님이 쓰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부르신 겁니다. 그것에 대한 목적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성경에서 말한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목적을 가지고 내가 너를 택하였고 구별하여 사용하길 원하신다는 음성을 우리가 들었다면 그때부터 우리의 삶의 성화는 시작됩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이 변화가 그때부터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줬습니다. 사무실에서 일하는 사람은 사무일을 봅니다. 볼펜을 가지고 글씨를 쓰고 서류 정리를 합니다. 내일 무슨 일을 해야 될지를 준비할 겁니다. 그런데 나라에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나라에서 뭐 하느냐? 군대에 징집하는 명령을 내립니다. 그럼 그 사람이 어떻게 합니까? 펜을 내려놓고 나라의 명령을 듣고 어떻게 합니까? 군대의 응집에 찬성하여 올라갑니다. 군에 들어간 사람은 뭐합니까? 펜을 잡지 않습니다. 군에 들어간 사람은 내일 업무에 대한 것을 걱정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의 목적은 어디 있느냐? 이 전쟁에 대한 승리를 가지고 나아가기 위해서 이 전쟁의 모든 것을 신경을 씁니다. 삶의 방식, 삶의 상황, 책상, 무기, 뭐 다른 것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이 전쟁에 대한 부분에 중심을 갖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은 전쟁을 생각하고 그가 새로운 목적에 불러서 구별되어 그 자리에 있다는 것을 알기 시작합니다. 왜 불렀을까요? 싸우라고 부른 겁니다. 그런데 이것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구원받은 성도를 주님이 부르셨습니다. 왜 부르셨느냐? 주님의 군대로 새 목적으로 우리를 부르셨다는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성화는 세상을 향해서 악한 영에 대해서 대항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얘기합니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예수를 믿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평화로운 줄 아십니까? 평화가 깨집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주님이 오실 때 내가 화평을 주러 오는 줄 믿느냐? 아니라 칼이라 하십니다. 왜 그러냐? 그때부터의 전쟁이 시작됩니다. 내가 주님이 부르셨다, 하나님이 쓰시겠다는 그 순간부터 어떻게 되느냐? 그 사람의 마음과 환경과 모든 삶이 뭐가 되느냐? 전쟁터가 됩니다. 내가 주님을 위해서 섬기려는 그 마음, 근데 육신은 계속적으로 나를 억압하고 힘들게 합니다. 그러나 이 성화의 과정에 들어가는 사람, 성경은 말합니다. 주님은 혼자 놔두지 않습니다. 그 사람 가운데 하나님이 친히 이루시고 도와 주시기 위해서 성령을 그 안에 두고 행하십니다. 성화의 과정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원자폭탄과 같다고 말합니다. 주님을 믿는 그 순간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순간에 우리 안에 성령의 역사를 나타내게 하시고 다이나마이트 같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 역사하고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부어준다고 말합니다. 거룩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내 안에 주어져서 움직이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통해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말하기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느니 이제 내가 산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사신 것이라, 그것을 성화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죽고 주님이 사는 것이 돼야 되는데 인생에 살면서 우리가 육신을 내려놓고 살 수 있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그 성경은 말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은혜를 깨닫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 이 성화의 과정 가운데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주님이 두 번째로 성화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이겁니다. 너희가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것이 성화고 너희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그러면 너희는 성화의 과정 가운데 있고 내가 너를 불렀다는 것을 기억하면 그 부름에 대한 것을 깨닫고 너가 혼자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에 하나님 자녀의 권세를 주셨고 성령을 너에게 부어주셨고 너희 가운데 기도하면 내가 듣고 응답할 것이고 내가 너를 도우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을 듣게 됩니다.
그럼 이 과정 가운데 우리는 뭘 해야 되느냐? 주님의 은혜를 늘 기억하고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과 주님이 나를 부르셨다는 확신을 가지고 택하심에 대한 사명을 깨달아야 됩니다. 성경은 이렇게 합니다. 베드로후서 3장 18절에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성화는, 변화는 성도들을 향한 이 과정 가운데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장성한 분량까지 우리가 뭐하기 원하냐? 신앙이 자라기를 원하십니다. 신앙생활이 어디에 머물지 말고 어린아이에 머물지 말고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기를 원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말합니다. 너희가 먹는 것을 예전에는 젖을 먹고 그렇게 하지만 이제는 음식을 먹으라고 하고, 너희가 말하는 것을 어린아이같이 신앙생활하지 말고 이제는 장성한 분량까지 성숙히 자라 주님의 일들을 감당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성경의 고린도전서 3장 11절입니다. 13장 11절에 내가 어렸을 때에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려놓으라 성경 말하고 있습니다. 어린아이는 성숙한 어른들의 모습을 보고 본을 따릅니다. 우리가 주님의 은혜 가운데 있다는 것은 주님의 은혜를 통해서 아, 저 사람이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성숙한 사람이 되면 그 사람의 본이 오히려 우리에게 뭐가 되느냐, 도전이 되고 성화의 과정 가운데 성장하는 과정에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기 위해서 영적인 성장을 이루기 위해서는 다른 것보다도 신앙의 본질로 돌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성화에서는 그 과정 가운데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말씀의 영양분을 놓치면 안 되고 기도의 촉진제를 놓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성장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거울이 되어야 되고 주의 말씀이 삶의 지도가 되어야 되며 그 발의 인도가 되어야 되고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의 양식이 되어야 되고 기본이 되어야 됩니다. 어떤 분은 덮어놓고 믿는다고 그랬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성화는 하나님께서 주신 신령한 신비한 능력입니다. 이 신비한 능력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반으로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해야 성령 가운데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그 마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사명은 언제 깨달았냐? 다른 것에 있지 않습니다. 말씀 가운데 기도할 때 사명을 깨닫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쓰시길 원합니다. 그런데 내가 어디에 쓰임받는지 모릅니다. 내가 뭐 해야 될지 모릅니다. 그러면 성경은 말합니다. 기도하라고 말합니다. 제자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믿음으로 나아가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기도하며 말씀과 기도로 전심하여 부르짖을 때 성령이 그 가운데 임했을 때 얘기하지 않아도 그들이 무엇을 해야 될지를 알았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죠. 위로의 말, 능력의 말, 내가 무엇에 대한 사명을 갖고 이 자리에 부르셨는지 확인하려면 기도해야 됩니다.
성경은 또한 기도하며 뭐하라고 말하느냐? 충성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충성은 기분 좋을 때만 하는 게 아닙니다. 이해가 가지 않아도 어려워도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에 의해서 나를 쓰신다면 주님, 나를 주의 도구로 사용하셔서 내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의 쓰시는 말에 순종하겠습니다는 고백을 하게 됩니다. 교회 충성은 예배 충성이고 더 나아가서 신앙에서 의무는 말보다 더 귀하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은 우리가 성도로서의 의무를 또한 맡은 의무를 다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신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더 나아가서 그 믿음의 신앙의 성장과 그리고 또한 성숙한 영성, 더 나아가 우리가 말하는 성화의 과정 가운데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말씀과 기도와 충성이 누구 앞에 있느냐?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앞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모든 것의 본이 되신 분이 누구냐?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성경은 히브리서 12장 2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의 주여 또 온전하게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성경 말하고 있습니다. 완전한 성화의 모습의 본이 되신 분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는 갈보리 십자가를 바라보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님, 나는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그러나 주님이 나를 부르셨습니다. 그것이 성화의 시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예수 믿기 때문에 내가 참습니다. 예수 믿기 때문에 인내합니다. 예수 믿기 때문에 절제합니다. 예수 믿기 때문에 사랑합니다. 예수 믿기 때문에 위로합니다. 예수 믿기 때문에 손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에게 베푸신 은혜로 인하여 내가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라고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보면 성화의 완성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 그래서 그 모습을 보고 너희가 그 본을 받아 믿음으로 나아갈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찬송했던 455장 찬양 가사 그렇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보는 자 그 마음의 평강에 찾아오면 험악한 세상을 이기심이 하늘로부터 옴이로라. 찬양 가사가 그렇습니다. 내가 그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힘을 누가 공급하신다고요? 하나님이 공급하십니다. 2절에는 주 모습 내 눈에 보이지 않아도 그 귀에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성화는 배우는 과정이고 하나님의 신령한 음성을 듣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마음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을 본받음이라. 십자가의 고난을 이기신 주님이 우리의 뭐가 되신다고요? 성화의 본이 되십니다. 내가 불평하지 않고 원망하지 않는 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불평하고 원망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들을 향하여 중보하셨습니다. 성경의 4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 예수께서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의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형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로다.
언제 성화에 완성되느냐? 주님이 오시는 그날에 우리는 주님과 함께 성화가 온전하게 될 것입니다. 성경에 말한 것처럼 찬양 가사에 얘기한 것처럼 우리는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본이 되어서 믿음으로 나가는 과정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화의 과정에서는 사람이 무엇보다도 완전할 수 없습니다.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늘 누굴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은혜를 통해서 우리의 모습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얘기하는 것처럼 변화는 내가 할 수 없더라. 아무리 내가 노력해도 안 되더라. 누가 도와주냐? 주님이 개입하시고 성령께서 역사하신다는 것을 사도 바울은 깨달은 것입니다. 그래서 성화의 마지막은 주님의 재림하실 때 완성됨이라, 이 말을 기억해야 됩니다. 요한일서 3장 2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고린도전서 15장 52절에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고린도전서 15장 49절입니다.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으리라. 빌립보서 1장 6절은 말하죠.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성경 말하고 있습니다. 언제까지냐? 성장은 주님 만나는 그 순간까지 이 땅에 있는 동안은 끊임없이 성화의 과정 가운데 성장하고 성숙하게 자라길 원하시는 것입니다. 성화의 완성은 지금이 아닙니다. 구원받을 때, 주님을 다시 만날 때 하나님이 쓰신 대로 구별된 그것을 통하여 은혜 안에 자라고 성화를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때에 강림하실 때에 오늘 본문에 얘기한 것처럼 완전해지는 것입니다. 주님의 부활의 기쁨과 함께 순식간에 변화될 그 변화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첫 번째 변화는 육체적인 변화가 일어날 겁니다. 고통과 슬픔과 아픔이 없을 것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둘째적인 변화는 정신적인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하나님의 신비를 깨닫고 그 모든 것이 선명하게 깨닫게 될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2절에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가 깨달을 수 없고 왜 하나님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나는지 이해할 수가 없는데 그때가 되면 하나님이 왜 이런 일들을 이루셨는지를 깨닫게 하신다는 겁니다. 지금은 희미하게 보이지만 그때는 선명할 것이고 하나님이 얘기하신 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또한 영적인 변화가 일어납니다. 온전하게 될 것이라. 너희는 하나님 나라 주님의 집안에 인도함 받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바로 성화의 과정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로마서 8장 29절에서 30절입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니라. 이 영화롭게 하셨다는 게 뭡니까? 바로 성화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해서 미리 우리를 부르셔서 택하시고 사랑하는 자를 통해서 부르신 그가 우리를 모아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를 의롭게 하시고 의롭게 하신 그가 우리를 하나님의 성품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영화롭게 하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하는 대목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합니다. 성화 맞습니다. 이 땅 가운데 우리는 육신을 갖고 있습니다. 완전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감정적인 거나 환경적인 것, 그것이 마음대로 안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는 것은 완벽한 사람이 없는 것이 우리에게는 더 은혜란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가 필요하다고요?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주 앞에 구합니다. 하나님, 저는 안 됩니다. 도와주세요. 주님, 내 마음을 주장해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육신에 의해서 내가 연약하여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나를 잡아주세요. 제가 주님의 은혜로 살지 내가 어떻게 이 자리에 오겠습니까? 내가 주님의 은혜 없이는 어찌 우리가 살 수 있겠습니까? 성화의 과정은 내가 변화되는 과정이라기보다는 주님의 은혜를 깨닫는 과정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달려 죽으셨습니다. 우리는 그냥 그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주님의 그 고통과 그 고난과 그 아픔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느낌으로 그 고통이 얼마나 힘드셨을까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 고통 가운데도 주님의 마음은 우리를 위로하고 우리를 위하여 사랑하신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을 기억해야 됩니다. 성화는 은혜로 성장합니다. 주의 말씀, 기도, 의무에 충성하며 신앙인답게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닮아가시기를 원합니다. 성화는 주님이 오시는 날 온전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은 우리는 이미와 아직 사이에 있습니다. 이미 예수 믿어서 하나님 자녀가 되었지만 아직은 이 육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비록 지금은 육신의 장막을 입고 있기 때문에 희미하고 못 깨닫는 것도 많지만 그때가 되면 온전하게 될 것이며 선명히 깨닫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주님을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